올해 1에서 2월에 수출 데이터가 전년 동기 대비 좀 잘 나왔는데 3월에 좀 감소한 것 같거든요. 이게 이유가 있나요?
수출 데이터는 다 신뢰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그 트렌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게 그거랑 저희 수출 데이터가 100% 맞지는 않거든요. 저희도 지금 각 지역마다 다 받아보지 못해가지고 그걸 알 수는 없는데 아마 3월은 중국의 경우에 봉쇄령이라든가 코로나 영향을 받기는 했습니다.
그런 이유가 있었을 거다인데 정확하진 않네요.
중국의 경우 그런데요. 다른 곳은 아직까지는 결과가 다 나온 게 아니라서요. 저희도 그거는 좀 봐야 해요. 그리고 아마 그 부분을 1분기 실적 발표 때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메디톡스 ITC 소송 관련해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요?
일단은 ITC에서 30일 이내로 아마 답변을 줄 것 같아요. 조사를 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요. 저희도 그 부분에서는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조사를 하게 되면 절차에 따라서 저희도 주장에 대해서 반박을 할 거고요. 조사가 아예 기각이 되면 저희로서는 가장 좋은 베스트 시나리오긴 합니다.
만약에 조사가 이루어지게 되면 대웅제약 사례처럼 시간이랑 비용까지 지출을 해야 되는 상황인가요?
법률 비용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법률 비용은 들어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때 한 300억 이상 대웅제약이 들어간 것 같은데요.
근데 아마 대웅은 ITC뿐만 아니고 다른 소송들이 다 엮여 있어서 아마 그 부분 다 포함된 금액이었을 거예요. ITC만 놓고 봤을 때는 아직 저희가 말씀드리기에는 이른 것 같아요. 저희도 확실해지면 예상되는 법률 금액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략적인 비용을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전 사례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혹시 이것 때문에 GS컨소시움 인수하는 부분이 안 되거나 이럴 확률이 있나요?
아니요, 그럴 확률은 없습니다.
그리고 인수 마무리는 언제 될 예정인가요?
한 4월 말에서 5월 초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어떤 과정에 있는 건가요?
지금 저희 29일에 임시 주총하고요. 그래서 이사회 변경하고 대금 지급하고 하면 거의 마무리 단계로 왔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만 쪽은 기업 결합이 된 건가요?
네, 그것도 거의 마무리 단계라서 곧 될 거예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모든 나라의 기업 결합이 다 돼 있고 대만만 안 되어 있는 건가요?
대만만 마무리되면 마무리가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레티브 허가 일정을 연말이라고 확인했는데 그 사이에 FDA 허가 관련해서 업데이트되는 내용이 있어 호재로 작용할 만한 요소들이 있나요?
아직 미국에 대해서는 일단은 바뀐 바는 없고요. 저희도 연말로 지금 목표로 하고 준비 중에 있어요. 새로 resubmit 할 때쯤에 저희도 아마 한 번 더 가시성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현재까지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유럽 같은 경우에 11개국 중에서 프랑스, 오스트리아 등등 지금 9개국 허가를 받지 않았나요? 나머지 스페인이랑 폴란드는 아직 못 받은 것 같은데 이 나라들은 대략적으로 언제쯤 허가가 날 걸로 예상을 하고 계신가요?
아마 저희가 말했던 11개 국은 이번 상반기에는 모두 받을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어요.
적어도 이번 상반기는 웬만하면 다 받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계신가요?
네, 맞습니다.
여러 이슈들이 있는데 25년에 영업이익 4천억 목표로 한 게 아직 유효한가요?
25년 매출은 아마 저희가 기전을 말씀드렸을 때 1조 원에 아마 45% 마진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저희가 바뀐 적은 없어요. 35%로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것에 대한 목표는 바뀐 것은 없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